여주의 역세권 개발로 이마트 근처의 앞부분에 많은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몇 년째 땅을 파고 가꾸고 있습니다. 눈에 띄게 변하지는 않아도 많이 달라지고 있는 모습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이마트 근처 주유소 앞에 사고가 얼마 전에 크게 났습니다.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가끔 갈 데가 없으면 아지트를 찾아가는 곳입니다. 오늘은 길가 카페가 아니라 카페에 들어가서 팥빙수 한 그릇 먹었습니다. 작고 아담해서 배부를 때 먹으니까 딱입니다. 이 집은 고기를 파는 정육점이라고 하는데요. 정육점 식당 고기는 맛있다고 해서 먹었더니 맛있네요. 그런데 애기 손님과 부부, 젊은 부부들이 와서 조금 시끄러웠어요. 고기 맛은 좋았는데 상추값이 비싸다고 안 주네요. 너무 잘 먹고 다니죠? 피자와 치킨을 또 먹었어요. 체험원 가족과 먹었고요. 선생님이 사주셨어요. 이번에는 아들과 안스게장을 갔는데요. 여주에 안스게장이 생겼는데요. 아들이 먹자 해서 늦은 밤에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이러니 살이 안 찌겠습니까? 아들이 어느 날 귤과 함께 변기 뚜껑 소리 안 나는 것으로 갈아주었거든요. 그래서 또 저한테 한턱 쏘라고 해서 먹었지요. 가보지 않던 곳을 드라이브하는 것도 가끔은 재미납니다. 본의 아니게 을지병원과 을지대학을 보았어요. 엄청 잘 지어놨더라고요.
의정부도 많이 변화되고 많이 좋아졌네요. 옛날에는 혼잡스럽고 좀 복잡했는데 정말 큰 병원들도 들어서고 정말 커지는 것 같아요. 경기 외곽 지역이 부흥하고 있어요. 아직도 아파트가 들어서는 곳들이 곳곳에 있네요. 다시 제2의 고향 여주로 왔어요. 이 모든 영상은 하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일주일 또는 2주일 걸린 영상입니다. 이곳은 이마트 가는 길인데 휠체어나 전동 휠체어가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안전상의 위험이 있어 보입니다. 사고도 다발 지역입니다. 무슨 수가 생겨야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하루였습니다. 직원들의 회식이었습니다. 돼지고기의 특수부위 꽃살이라고 합니다. 뒤적뒤적거리며 먹었는데요. 기름기가 많아서 느끼합니다. 삼겹살이 최고인 것 같아요. 삼겹살을 상추에 싸서 고기와 밥 함께 넣어서 먹어야 저는 맛있거든요. 요리 실습 시간입니다. 장애인들과 함께 만들어보는 볶음 우동과 토마토 김치입니다. 토마토를 삶아서 부추와 양파를 넣고 설탕과 양념을 해서 버무려줍니다. 몸에 좋다고 하니까 좋을 것 같습니다. 양배추와 당근, 고기, 양송이 버섯 등등을 함께 볶아서 우동사리를 넣어서 볶아주면 끝인데요. 새우와 고기가 들어가니까 역시 맛있어요. 또 양배추도 참 맛있잖아요. 그리고 우동사리는 그냥 넣으면 됩니다. 데치거나 끓이지 않습니다. 양념장은 소스, 굴소스, 우스타소스, 설탕, 간장, 미림, 후추 이런 거 넣고 양념장을 만든 다음에 뿌려주면 됩니다. 간이 맞아야 맛있죠. 면이 끊겨지지 않도록 살살 섞어줍니다. 체험홈에서 요리 실습 시간에 배운 건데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발달장애인들이 이것을 혼자 하기에는 아직도 역부족이죠. 그러나 한번 실습해 볼 필요도 있고 가정에 돌아가서 한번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계란 후라이를 해서 계란 후라이와 함께 품격 있게 먹어보면 아주 맛있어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